허허, 리리야, 그러면 안 돼. 도도 오빠 아파 지금. 어허, 장난치면 안 되는데. 리리야, 리리야, 하면 안 돼. 일로와. 도도 오빠 아파 엄마. 도도 오빠를 괴롭힐까? 응? 일로와, 안 돼. 아이, 진짜 분리시켜놔야 되나? 아이씨. 흠. 우선 가만 냅둬보고 이상한 소리 들리면은 분리시켜놔야겠다. 아직은 괜찮네. 그리고 밥은 다섯 시 넘어서 줘야겠다. 오늘은 도도만 찍을 거야. 도도만 찍을 거야. 아유, 큰일이네. 많이 아파 지금 도도가. 씨. 보자, 보자, 보자. 그래, 그래. 잠깐만 들어봐. 한번 보자. 아이고, 씨발, 씨발 달린 거 봐 이거. 아유, 아파라. 씨. 아이고, 아파. 그래, 아유, 조금만 참아. 괜찮아, 괜찮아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목도 간지러운데, 이거 목도 못 갈 거, 이거, 이거 목 긁고 있고, 이거 큰일 났어. 응. 알았어, 안 건들게. 안 건들게. 아이고, 아이고. 간지러운데, 긁지를 못해. 간지러운데, 긁지를 못해. 아이고. 알았어. 나중에, 나중에. 나중에 하자. 그래도 조금만 참아. 괜찮아. 아휴. 내가 네 얼굴 찍으려고 카메라를 든 게 아니야. 그래도 찍어줘야지. 어휴, 도도도 찍어줘야지. 도도 난리 났다, 이거.